펜싱 전 국가대표 출신인 남현희와 결혼하겠다며 여성조선에 인터뷰를 한 후 세상에 알려지면서 희대의 사건 주인공이 된 이십팔 세 전청조에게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십일일 서울 동부지법 형사합의 십일 부 심리로 열린 결심 공판에서 재벌 삼 세를 사칭하며 수십억 원대를 가로채 특정경제범죄, 가중처벌법상 사기 공문서 위조 등 혐의로 구속 기소된 전 씨에게 검찰은 징역 십오 년을 구형했습니다. 검찰은 이 자리에서 전 씨가 재벌 삼 세의 혼외자를 사칭해 계획적으로 범행했다. 그는 본인의 범행 전부를 자백하고 있으나 피해금이 삼십억 원에 달하는 이 사건은 호화 생활을 하기 위한 목적의 범행으로 참작할 동기가 전혀 없다고 구형 이유를 밝혔습니다. 그리고 이어서 범행으로 인한 피해가 회복될 가능성이 희박해 피해자들이 입게 된 경제적 손해, 정신적 피해는 앞으로도 계속될 것으로 보여 엄벌이 필요하다고 재판부에 요청했다고 합니다. 전 씨는 최후 진술에서 사람 마음에 대한 범죄가 굉장히 잔인하다는데 제가 그런 죄를 저질렀습니다. 며 많은 분이 희대의 사기꾼이라고 얘기하며 손가락질과 비판을 하기도 합니다. 죽어 마땅한 사람이라고도 생각했습니다. 수갑을 차고서 우연히 피해자분들을 본 적이 있는데 그 순간 저 자신이 부끄럽고 그들의 심정이 어떨지 생각했습니다. 라며 용서를 구했습니다. 그러면서 죄송스러운 마음과 속상함에 눈물이 났습니다. 왜 그랬는지 잘못된 행동을 후회하고 반성하며 돌이켜 봤습니다. 라고 말하며 울먹였습니다. 전청조는 이어서 통장에 남은 마지막 이십만 원까지 피해자에게 돌려줬습니다. 시간이 걸리더라도 피해 회복을 할 것이며 행동으로도 보이겠습니다. 반성하고 또 반성합니다. 사회에 물의를 일으켜서 죄송합니다. 라고 말하며 고개를 숙여 재판부에 선처를 호소했다고 합니다. 전청조 측의 변호인은 전 씨가 범행으로 취득한 이익 대부분이 남현희 씨에게 귀속됐습니다. 남 씨에게 상당한 재산을 돌려받는 것이 피해를 회복시킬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. 그리고 전 씨가 죄를 모두 인정한 점을 헤아려 주시고 남 씨에 대한 연모 감정이 커져 가슴을 도려냈을지언정 괴물은 절대 아니며 반성도 진짜라는 점을 고려해 주길 바랍니다. 라고 재판부에 요청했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. 검찰은 이날 전 씨의 경호팀장 역할을 하며 공범으로 함께 기소된 이모 씨에게 범행과 관련성을 부인하고 있다며 징역 칠 년을 구형했습니다. 이 씨는 마지막 진술에서 전 씨와 공모하지 않았고 전 씨의 사기를 알지 못했다. 진실을 꼭 밝혀달라고 울먹이며 호소했다고 합니다. 이 씨의 변호인은 이 씨가 노예처럼 전 씨의 지시에 따라 움직인 것처럼 보이는데 공범에 부합하는지 의문이라며 이익 대부분을 전 씨와 남 씨가 소비했으며 이 씨가 얻은 이익은 없다고 주장했습니다.
이에 앞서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구일 구속 기소된 전 씨는 공문서 위조 및 위조 공문서 행사, 사문서 위조 및 위조 사문서 행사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. 검찰에 따르면 그는 온라인 부업 세미나, 강연 등을 통해 알게 된 수강생과 지인들에게 접근해 투자금 등 명목으로 스물일곱 명에게서 삼십억 원이 넘는 돈을 가로챘다고 합니다. 이 씨는 전 씨의 이러한 실체를 알면서도 피해자들에게 투자를 권유하는 등 범행을 도우며 사기 피해금 중 약 이억 원을 취득한 혐의를 받습니다. 특히 두 사람의 선고기일은 오는 이월 팔일 오전 십일 시이며 서울 송파경찰서는 남현희의 사기 공범 연루 의혹을 수사하고 있는 중이어서 향후 결과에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.